안녕하십니까. 미국 의사 신광섭입니다. 태초에 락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민족에게도 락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고 강력한 락이었죠. 오늘부터 제가 몇 회에 걸쳐서 락의 역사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방송은 하드락, 헤비메탈, progressive rock을 중심으로 합니다. 알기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락 music의 시대를 석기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칠십 년대 이전의 시대를 제가 구석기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더 오래전의 락, 엘비스 프레슬리, 버디 홀리, 선사시대 락의 자료 중 제가 갖고 있는 것은 이미 다 알려진 것들이라서 제가 갖고 있는 것이 그것들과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뭐 여기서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칠십 년 이전에도 헤비메탈, 하드락, progressive rock 이런 말들이 있었대요. 그렇지만 그런 용어는 그때까지는 많이 쓰이지 않았고요. 이런 락들을 통틀어서 사이키델릭이라고 그랬죠. 사이키델릭 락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레코드 집에 가면 레코드 집 아저씨가 사이키델릭 락 이러면서 들어보라고 한 것들이 그것이죠. 사이키델릭 락, 환각을 일으키는 음악, 뭐 그런 뜻인가 봐요. 미국에서는 acid rock이라고도 했죠. 엘에스디 등 환각제들을 흔히 acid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락을 얘기할 때 섹스, drug and rock and roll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죠. 특히 칠십 년대에 만연한 이야기인데 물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섹스, drug, 알코올 이런 것들이 도처에 깔려있고 주위 사람들도 다 하니까 자기만 안 하기가 어렵대요. 당사자인 락커들이 그렇게 말하니까요. 그 사람들 인터뷰나 자서전에서도 그런 것들 숨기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 락 music을 하는 사람 중에 마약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정답은 거의 모두 다입니다. 꼭 락앤롤 music 뿐만이 아니고 포크 music이나 컨트리 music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들 그렇게 했답니다. 당시에 피터 폴 앤 메리, 마마스 앤 파파스, 비틀스, 존 덴버, 비치 보이스 이런 사람들은 그냥 good boy들 같으죠? 그렇지만 많이들 했습니다. 제가 아는 락 밴드 중 마약을 하지 않은 사람은 오스몬드 브라더스 같은 패밀리 밴드들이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요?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이 다니 오스몬드 자서전에 마약이나 술에 관한 얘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미루어서 생각할 뿐입니다. 릭 웨이크만과 앨리스 쿠퍼의 위인전, 아니 자서전에 의하면 말이죠. 이 사람들이 술 중독에 대해서 고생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제가 우연히도 마틀리 크루의 베이시스트 니키 식스의 자서전을 도서관에서 발견하여 조금 읽어봤습니다. 니키는 자타가 공인하는 술꾼에다가 상습 마약 사용자죠. 니키의 글에 의하면 베테랑 락커들인 앨리스 쿠퍼, 데이비드 보위, 엘튼 존, 이 사람들은 professional drug user라서 기분이 피크에 오를 정도로만 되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쓰는 방법을 알고 있대요. 앨리스 쿠퍼는 자기는 이제 다 끊었다 그러는데 또 모르죠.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마약과 술 과음에 관한 얘기를 좀 더 하자면 이것으로 인해서 인생 망치는 사람 많이 보았어요. 제가 병원 응급실에서 일하다 보니 젊은 사람들도 그것으로 해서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 헤로인이 나쁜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일단 응급실에 도착하기만 하면 저희가 어떻게든 살려냅니다. 그런데 병원까지 오기도 전에 이미 죽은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참 안타깝죠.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들 표정을 보면 마약으로 해서 행복하게 죽은 것 같으죠? 아닙니다. 이렇게 되려는 게 계획은 아니었는데 하면서 매우 억울한 표정들이에요. 이런 것을 하던 안 하던 여러분들이 결정할 문제지만 제가 의사로서 마약이 얼마나 나쁘고 한번 시작하면 끊기가 어렵고 자신과 주위 사람들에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말씀드리고자 할 뿐입니다. 참, 또 꼰대 같은 말 한다고 전화가 올지 모르니 전화 수화기를 내려놓자. 음, 이제 안심. 육십 년대 말, 그러니까 육십팔 년, 육십구 년 이때도 블랙 사바스, 레드 제플린, 핑크 플로이드 등이 있었지만 아직 실험 단계의 음악이고 사람들로부터 호응을 많이 받지 못할 시간이었죠. 그 당시에 인기 있던 밴드들은 악기 연주보다는 보컬 하모니에 더 치중했던 밴드들이었죠. 그런데 그 중에 악기 연주를 자유분방하게 하면서 강력한 사운드를 추구하는 밴드들이 있었습니다. 그랜드 펑크 레일로드, 도어스, 지미 핸드릭스 이런 사람들은 하드락의 pioneer죠. 그랜드 펑크 레일로드는 칠십 년대에 들어와서 더 유명해졌고 도어스의 짐 모리슨과 지미 핸드릭스는 아깝게도 마약 과용으로 죽고 말았죠. 그랜드 펑크 레일로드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많으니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년대 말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히피 문화, 반전 문화의 결집지인 우드스탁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었죠. 이때 삼십 개도 넘는 밴드들 중에서 하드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산타나, 마운틴, 지미 핸드릭스, 더 후, 뭐 몇 개 안 됐습니다. 이 역사적인 우드스탁 Music Festival이 열렸던 장소에는 지금 베셀 우드라는 야외 공연장이 있는데 거기에도 제가 몇 번 가봤습니다. 우드스탁에 관한 얘기는 언제 제가 간추려서 말씀드리죠. 육십 년대 말에 있던 수많은 밴드 중에서 오늘 특히 제가 언급하고 싶은 것은 Iron Butterfly와 Rare Earth입니다. 왜냐하면 이 두 밴드들 중에서 칠십 년대를 장식하는 하드락, progressive 락들의 모체가 되는 음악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Rare Earth, 이것은 그 밴드의 작곡, 노래, 드럼을 맡았던 피터 리베라의 자서전입니다. 여기에 보면 Get Ready, 제가 이렇게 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 써있고 자기 친필 서명이 있고요. 드럼을 조그맣게 그려놓고요. 여기에 피터의 말을 빌면 원래 디트로이트의 작은 클럽에서 시작했다 그래요. 디트로이트에는 모타운 레코드 컴퍼니가 있는 곳이죠. 모타운 레코드 컴퍼니에서는 흑인들의 노래, 리듬 앤 블루스를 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 소속 중에는 자기네만 유일하게 백인들이었고 그 회사의 다른 밴드들처럼 리듬 앤 블루스에 가까운 노래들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모타운 회사에서 어느 조그만 지하 스튜디오를 쓰라고 내줬습니다. 그런데 그 스튜디오에 들어갈 때 바깥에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게 하고 안에 있는 악기들도 그 위치를 바꾸지 못하게 했대요. 그래서 의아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 어느 열한 살짜리 흑인 소년이 있었답니다. 그 소년이 거기 와서 피아노도 치고 노래도 하는데 앞이 안 보이는 소경이어서 그 안에 악기와 가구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그냥 느낌으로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흐트려 놓지 말라는 거였대요. 나중에 그 소년은 크게 성공하여 지금까지도 활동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스티비 원더입니다. 모타운 레코드와는 계약을 급하게 하게 돼서 앨범을 빨리 취입해야 하는데 마땅한 노래가 많이 있지 않았대요. 그전에는 손 남의 노래만 불렀으니까요. 그 중에는 Get Ready라는 리듬 앤 블루스의 자기네 노래가 있었는데 그것이 클럽에서 삼 년 동안 부르던 노래래요. 그래서 그걸 녹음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 연주를 빨리 끝내지 못하고 멤버들 여러 명이 돌아가면서 솔로 연주를 각자 조금씩 하고 나서 마지막에 여럿이 함께 합창하는 것으로 끝나게 하다 보니까 이것이 십칠 분짜리 노래가 됐는데 이 첫 레코드가 크게 히트한 거죠. 그리고 또 이 노래를 라디오 방송용으로 삼 분짜리 싱글로 만들기도 하고요. 그 이후 두 번째, 세 번째 앨범들이 계속 성공하여 지금까지도 잘 알려진 노래들이 바로 이것들입니다. 혹시 Rare Earth의 음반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 이걸 추천합니다. 라이브 앨범인데 이건 지구 음반에서 나온 라이센스 음반이죠. 한국에서 나온 라이센스 음반인데도 자켓을 원판과 똑같이 이런 배낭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이 배낭 안에 레코드 두 장이 들어있고요. 이 드럼스틱은 거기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피터 리베라의 친필 사인이 드럼스틱에 써있죠. 이 앨범에는 그들의 히트곡들이 모두 있습니다. 녹음 상태도 훌륭하고요.
Rare Earth는 명성을 얻기 시작하자 작은 동네 클럽에서 하던 거는 더 이상 하지 않고 천구백칠십 년에는 레드 제플린 공연이 있을 때 그 오프닝 밴드를 맡기도 했습니다. 더 후에는 두비 브라더스, 스틸리 댄, Earth, Wind and Fire 등의 밴드들이 자기네를 위해서 오프닝을 하기도 했대요. Iron Butterfly, In-A-Gadda-Da-Vida, 이걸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노래 가사 내용은 단순하고 짧은 노래인데 연주가 삼십오 분 동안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이언 버터플라이의 In-A-Gadda-Da-Vida가 있는 앨범이죠. 씨디입니다. 여기에 드러머 론 버시, 베이시스트 필리 테일러의 친필 사인이 있군요. 이걸 그 사람들의 웹사이트에서 한 이십 년 전에 구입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인데 그때 신인들인 레드 제플린이 자기네 공연에 와서 오프닝 밴드를 맡기도 했답니다. In-A-Gadda-Da-Vida라는 말이 The Garden of Eden이라는 말이라는데 여러분 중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이 곡을 원래 밴드보다 훨씬 더 잘한 밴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신중현 씨죠. 제게 친필 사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씨디에는 신중현 씨의 In-A-Gadda-Da-Vida 노래가 수록되어 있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우리 한민족에게도 강렬한 락이 있다고요. 바로 신중현 씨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구백칠십오 년이었던 것 같아요. 종로에 이브라는 음악감상실이 있었습니다. 커피와 차, 맥주 등을 마실 수 있는 곳이었는데 일주일에 몇 번 대학생들 아마추어 밴드와 프로 밴드들의 연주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의 쇼를 라디오 현장 중계를 하기도 하고요. 대학생들의 락 밴드, 생각나는 것이 블랙 마리아, 메사슈미트 이런 밴드들이 뛰어났다고 기억됩니다. 그때 신중현 씨의 트리오, 신중현 기타, 이남이 베이스, 그리고 이름은 까먹었는데 드러머가 한 분 계셨죠. 정말 연주가 기가 막힙니다. 그 당시 이분들이 신중현과 엽전이라는 이름으로 음반을 내놓기도 했죠. 그 중에 미인이라는 노래가 크게 히트했는데 방송금지 당했죠. 왜 그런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이브 음악 감상실에 가면 이분들이 음반에서 녹음한 것이나 아니면 티비에서 연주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연주를 보여줍니다. 지미 핸드릭스를 연상시키곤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신중현 씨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 본격적인 하드락, 헤비메탈, 프로그레시브 락을 이야기 전에 그 음악들의 출생 전 배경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선사시대와 구석기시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본격적인 락 이야기, 즉 석기시대 음악을 얘기해보기로 하죠. 본격적인 하드락 시대가 이 방송에서 곧 열릴 테니 여러분들 기대해 주십시오.
It's rock and roll.